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마준입니다. 다음 13.5 패치에 정글 캠프 골드가 싹 다 증가하고 상대 진영 캠프 데미지 감소가 사라집니다. 풀캠이랑 카정을 버프해주겠다는 소린데 카정 버프는 물론이고 또 풀캠프 도는 녀석들 상대로 킨드가 기가 막히거든요. 괴롭히러 가기 좋아서. 이번 두꺼비 체력 줄어들고 정글 체력 회복 증가만으로도 킨드 tier가 조금 상승했는데 카정이 수월해져서 다음 패치가 적용되면 이 tier 안정권은 될 거라 확신합니다. 아님 지송.
늑대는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건 때문에 마련이야. 모두가 결국 날 만나게 되어 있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러면 시간이 그부도 선불로 스타트 하겠네요. 서로 역buff인 거 알고 스타트. 레칼도 합시다. 이번 패치로 두꺼비 체력도 낮아져서
결국
레칼도 하기가 아주 좋은 상황이 됐어요.
과거에는
그리고 이번 판 mid가 야스오여서 약간 닿지 마렵기도 했는데 킨드가 야스오 라인에 갱 가는 것도 쉽지 않아서 bottom 쪽에서 잘 굴려봅시다. 이거 레칼도하고 상대 red를 들어가주죠. 그부가 웬간하면 한 5캠프 동선 쭉 밟으면서 내려올 테니까 여기 ward다.
당연하지.
Red 먹는 거 습격할 수 있을 것 같은데
어떤 거야?
이거 노리자.
평화가 함께하시. 라스리안 온리. First Blood.
Nice. Spell도 다 빼고.
존재하지 않는 것만이
아래 표식 제발 신이시여 신이시여. 그렇지. 그레이브즈 적 red 먹고 있고.
다른 곳에도 남겨야 한다.
두 번째 표식은 아마 다음에 나오는 두꺼비 아니면 윗바위게. 윗바위게 뛰어봅시다. 딱 알맞게 뜰 것 같은데.
늑대가 함께 가지.
안 보이게 딱 붙어서 그레이브즈 보이고.
불꽃은 결국 늑대를
그렇지.
그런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
나이스.
소식을 거뒀어.
템은 돈을 최대한 쓰려고 그냥 곡괭이에 신발에 단검. 돈이 딱 나오더라고요. 아마 그부가 부활 후 적 두꺼비 동선이라 저 표식 먹으러 가기엔 똑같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쓸고 내려가면서 bottom에서 만날 가능성이 가장 높거든요. 딱 지워졌네요. 지금 똑같이 늑대 먹고 드래곤 먼저 챙기자. 주도권 있을 때 bottom.
집중하세요.
돌거북 쪽이니까 그레이브즈가 위로 드리블.
확인해보지 뭐.
두꺼비 먹고 집 가서 돈 쓰고 윗캠프 갑시다. 이번엔 윗동선의 전령에서 상황이 날 거니까 케넨 찍을까? 케넨 찍읍시다.
가볼까?
mid top이 다 이거 받아먹어야 해서 전령 바로 견제는 못하겠는걸? 그부가 치고 있을 수도 있는데 mid top이 지금 다 받아먹어야 해서 어쩔 수 없다 이건.
조금만 위해.
일단 바위게랑 적 돌거북 표시.
고양이는 준비들이 아니는 거지?
흔들리지 마라. 가엔나.
잡아 잡아.
집중하세요.
삶의 마지막을 승리해라.
라스리안 적을
온.
그렇지.
표식을 그브가 5초. 어?
라스리안 온디.
이건 못 참지. 아, 표식 0.1초 진짜로. 3AD니까 닌탑 갑시다.
평온하게도 각오를 모아
신발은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모든
집중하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 사 엘사 티리비.
제압되었습니다.
집중하세요.
이건 못 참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, 이제 먹고 있네, 전령. 궁 있으니까 대가리 한번 박아?
사 엘사 티리비.
이거지.
처치했습니다.
죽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이제 궁도 빼고. 어? 이 녀석? 아, 잠깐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레드는 금방 드셨구나. 슬로우 묻혔어.
걱정
개비.
사 엘사 티리비.
궁도 빼고 뒷무빙. 적 돌거북의 표식이 생기겠네요, 이제.
흔들리지 말아요.
돌거북 표식 챙겨주고 bottom 2차 타워 밀면 될 듯.
위대하게 모두가 결국 우리와 만나게 되어
가엔나 키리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너무 쉽네요.
더블 킬.
집중하세요.
돈 한번 싹 쓰고 두배런 하자. 두배런. 그냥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집중하세요. 집중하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세요.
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캐리.